뭔가 축하하거나 기뻐하는 날에 이런 케이크를 놓고 소원을 빌고 초에 불을 끄잖아요.
네.
네. 보통 이 상식적으로 보면 뭔가 소원을 빌 때 불을 밝힐 만도 하잖아.
네.
그런 의미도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왜 이 끌까? 이런 어떤 역사적인 의미를 한 번만 짚어주시죠.
아, 우선은 그걸 하기 전에 보통 무언가를 기념할 때 보면요. 그 기념할 때 먹는 음식들이 대부분 동그래요.
오.
케이크 동그라죠.
네.
중국의 월병도 동그랍니다.
오.
음.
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먹는 이탈리아의 그 파네토네 이런 것도 다 동그래요.
네.
왜 동그랄까요?
야, 생각도 안 해.
왜 동그랄까?
각이 있으면 맞부딪혀서 그러지 않을까요?
하늘이나 뭔가
아닌가?
좀 억지스럽다.
아, 좀 없다.
해나 달.
질문부터 억지스러워.
동글동글해야 이게
오,
돈을 얘기하는 건가요?
아, 돈은
생각도 못 해.
아니 뭐
아닙니다.
태양이나 달 뭐 이런 거 아닌가요?
수명 저기 수명 연장 그런
아.
오,
거.
무병장.
달이 맞아요.
달.
달.
해와 달. 보통 이제 농사 짓고 이럴 때 해랑 달을 보면서 이렇게 절기나 이런 걸 확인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달 같은 거를 보면서 소원을 비는 그런 것 차원에서 이제 뭔가 기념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.
아, 송편도 그래서 동글동글하니 빚어야 되는구나.
약간 초승달
음.
그렇죠, 그렇죠.
그죠, 달 모양.
모양으로 그들 많이들 하기도 하고. 예.
근데 왜 Thanksgiving Day에 그 치킨은 먹는 거죠?
아니.
그건 기분이 좋잖아요. 그건.
<laughs> 지금 소원을 비는 거랑 관련하고 있는데 지금.
아니, 동그랗지가 않잖아.
기분이 좋으니까.
아니, 소원을 비는 건 Thanksgiving 때
방송 이거 뭐야 이거? 방송 성격이 뭐야? 어?
아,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종합시사 교양 예능이야.
그렇습니다.
동그란 것은 그 소원을 비는 달과 절기와 관련이 있다.
맞아요.
네네.
그런데 그게 이제 고대 그리스로 오면서 뭐랑 연결이 되냐면은 달의 여신이 누구죠?
네. D.
나 알아.
고대 그리스에서
아프로디테.
아르미테스.
에?
뭐지?
아르테미스입니다.
아르테미스.
아르테미스.
대충 비슷했어요.
네.
아르미테스.
네, 아르테미스.
<laughs> 비슷했어요. 어제 주워 들은 거 있어가지고.
비슷하네요.
네.
아, 아,
아르테미스.
네, 정말 진행하기 오늘 어렵네요.
어려운 쉽지 않습니다 오늘.
이상하네요. 네.
네.
네, 그 아르테미스가 처녀신이기도 하고 아기들을 돌봐주는 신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달에 있는 아르테미스한테 동그란 케이크를 놓고 거기다 이제 촛불을 후 불면은 이 촛불에 있는 연기가 어디로 올라가죠?
음. 하늘.
하늘로 올라.
하늘로 올라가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아르테미스한테 소원을 비는 그런 게 있는 거죠.
음.
근데 이제 중세 기독교 사회 가면서 이게 이교도의 악습이다.
아.
없어져요.
아,
그리스 로마 신화니까.
그렇죠. 그래서 13세기, 14세기 독일 때 이제 그런 게 살짝 부활을 하는데 그때는 생일 때 그 Kinderfest라고 아동절, 아동절, Oktoberfest가 10월에 축제잖아요.
음.
음.
아동절하면 이제 아동절이라고 불리는데 요때 이제 생일 플러스 하나의 초를 넣어요.
아, 한 살 더.
내년까지.
음.
아, 내년까지 건강해라.
그래서 이제 밤에 촛불을, 그렇죠. 내년까지 해놓고서는 요 촛불을 붙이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밤을 지새워요.
음.
왜 지새우느냐? 밤에
맥주 하나.
<laughs> 맥주 한 잔.
<laughs> 아니죠. 밤에 악령들, 악귀들이 오니까 이걸 좀 밝혀줘 라는 의미에서 그 두 개가 이제 합쳐지면서 지금 이렇게 생일이 되면은 촛불을 부는 그런 의식으로 발전을 했다.
생맥으로? 어.
우리나라의 생일날 미역국은 이해가요? 아이 낳았을 때 미역국
네.
그렇죠.
먹는 거고. 생일 떡은 그러면 케이크 같은 의미라고 봐도 되나요?
건강상으로 굉장히
음.
조금 다른데 이제 보통 이제 좀 이렇게 뭐죠? 흰떡 그런 거죠.
백설기.
백설 이런 거 하잖아요.
네.
그런 것들은 이제 약간 순수함 아이들의 그런 것들을 상징해서 좀 흰떡을 준비하고 그런 것들이 있죠.
음.
근데 그게 아마 좀 먹고 살만 해졌을 때부터 생긴 풍습일 거예요.
맞아요.
그렇죠.
그렇죠.
떡을 만들려면 굉장히 많이 써요.
쌀이.
주진우 어렸을 때 같은 뭐 이조 만렵이나
공중.
<laughs> 이거 말려요?
개화기 때 이런 때는 떡 같은 거 못 먹었잖아요.
우리 떡 같은 거 안 먹었어. 술 따라. 술 따라.
오히려 너무 가난하니까 생일 때만이라도 좀 떡 같은 거를
초등학교 때부터.
네.
먹고 좀 건강해라 라는 의미에서 또 준 게 아닐까 싶어요.
옛날에 또 왜 그 돌이나 백일 때 과자 이렇게 막 켜켜이
네.
쌀, 네.
쌓아놓고 왜 그
사탕 같은.
네.
환갑잔치상 같이 그런 거
맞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있는 집안이니까 좀 하셨을 거 아니에요.
아.
이쪽
<laughs>
<laughs> 있는 집이었어요?
집안은 빵, 생일빵.
아.
아니, 케이크는 버터크림 케이크 옛날에 다 하지 않았나요?
그쵸, 옛날 네.
버터크림 케이크로.
어렸을 때요?
네네.
빵집에.
그랬어요?
오, 우리는 그런 거 못 먹어봤는데.